예, 올라와 도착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늘은 뭐 한 말씀 하시죠. 서명대하고 빨갱이 이야기는 뭐 빨갱이 이야기는 하, 단어 쓰지 마시고 제 주제도 <laughs> 쓰지 마시고 한 말씀 하세요.
예, 예. 오늘 우리 동지분들 생각을 해보시고, 이 문재인이가 일월 오일 날 소득주도 성장이라 했는데,
예, 예, 예.
지금 민노총 떡값 받으러 떡값 이야기가 언론에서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떡은 어디로 가서 먹습니까, 선생님?
떡은 뭐 손머시가 떡 아니야?
그러기가 손떡이 대피습니다. 송편.
아, 그래요?
이놈의 뭐, 설날에 송편 먹게 되었다니까, 이게. 이게 어찌 된 겁니까, 동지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나라가 폭 망해갖고 내려가는 물동량이 아예 바닥을 칩니다, 바닥을.
예, 예,
너 뭐, 이리 망했는데, 그래도 우리 대통령 계실 때는 떡값이라도 있었는데, 아예 지금요, 물동량이 없다는 것은 나라가 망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냥 물류가 끊기는데, 폭망을 했는데,
예.
소득주도 성장, 문재인이 했으니까 소득주도 그냥 정부에서 쌀까마를 주고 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나라 처먹고 말아야지 뭐. 나라 나라 처먹고 나서 먹을 거 없으면 나라 다 망하는 건데 이미 망했는데 무슨 뭐.
장사도 안 되고, 인사도 안 하고, 이 국민 생각하면 대한민국이 망해도 이렇게 더럽게 망하네.
예?
음, 망해도 더럽게 망해.
예. 그래요?
예, 이 뭐, 요즘에는 조금 있으면 내일 모레 연단 불러갖고 집에서 자살하는 아이들 좀 많이 있겠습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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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갱이 이야기는 하지 말고, 가들 뭐, 자살하든지 마든지 뭐.
오늘 내가 서명대를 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외면하는 저것들이 이 나라 대관절 국민인가 아니면은 공산국가에 내가 서명을 받으러 왔는가 싶어서 가슴이 찢어서 딱 서명보다 저걸 어찌 해야 되겠네 싶은 생각이 먼저 앞서서 가슴이 찢어서 내 말을 못하고 있었다가 얼마나 올라오다가 저 우리 저
예. 예.
우리 철모 선생님께서 음악을 이어주는 그 바람에 차에서 과감을 그 노래를 있는 대로 질렀습니다.
아, 그래요?
예, 내 얼굴을 못 틀어서 오늘 정말 우리 저 내가 어제 바쁘다는 이유로 내가 저 서명대를 오늘 사실 처음 나갔습니다.
예.
매일 바빠놓으니까 서명대를 못 나갔는데 오늘 서명대에 뭐 어차피 내 지역구에서 하니까 내 지역에서 해서 내가 서명대에 나갔는데 정말 내가 오늘 울분이 딱 찢어서 젊은 것들이 고개를 돌릴 때 저것들이 공산당이 어떤 것도 모르고 나라가 어떤 것도 모르고 국가관도 없고 개돼지들이, 개돼지는 좋은데 그 명절에 짜먹도 되고 한데 근데 구더기들이 많았어. 묵도 못하는 구더기들이 오늘 많아서 얼마나 저걸 어떻게 밟아서 뭉개야 망치로 가 때려서 구더기를 잡아야 되나 아니면 제초제를 얹혀서 잡아야 되나. 제초제를 넣는 게 제일 효과적인데.
제초제는 돈이 들잖아. 발로 밟아보면 돼요.
아, 그건 냄새 난다 아닙니까?
발로 밟아가지고 비비보면 되고, 신발은 저 물에 가서 씻으면 돼요.
아, 그러면 되겠네.
예.
불을 지펴갖고 볶아서, 볶아갖고 자빨들한테 먹이면 되잖아요.
돌아.
좀비들한테.
아, 그러면 그것도 또 시간이 낭비되기 때문에 밟아가지고,
예.
그 좀 쉽게 하자니까.
정말 우리, 예, 우리 저, 이 나라를 바로 돌아오게 하려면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 보기 때문에 저는 오로지 그 우리 대통령님을 보고 오늘도 그 노래를 들으면서 오니까 인연이라고 하는 노래 때문에 앞에 가려서 그 노래를 부르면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사실은 흘러서.
아, 눈물 흘리면 안 됩니다. 이 싸움에서 이기고 나서 흘리야 됩니다. 다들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 눈물 흘리면 안 됩니다. 독한 마음을 먹어야 되고, 이를 부득부득 갈아야 되고, 독한 마음도 그 가을 독사 열 마리, 백 마리 정도 되는 그런 독을 몸에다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
한 푸 바로 졸도해버리게 해야 됩니다. 졸도가 이거 뒤집어버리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빨들은.
제초제보다 독한 게 금삼이라던데 금삼이 원액이 어디 가서 협찬을 좀 받아야 되겠는데.
건삼, 건삼은 그 아카시아에 필요한 거고, 그 자빨들한테
거기, 거기 원래 금삼이는 뿌리채 말육거든요.
그거 그러니까 아카시아 뿌리에 해당되고 나무에 해당되고, 자들은 나무가 아닌데 무슨 무슨 제초제를 뿌려.
예.
자들은 미투잖아요. 미투에 맞는 그 약을 해야 돼요.
예.
미투, 미투 약을 사오세요. 미투 약.
어, 미투 양예.
예.
예.
그 약국에 가서 처방전 한번 받아보세요. 미투 약이 뭐 있는 거.
처방전이 아니고, 오늘 처방전 뭐, 처방을 바라는 것보다 우리 애국 동지들한테 제안을 좀 받, 진찰로 받아야 되겠는데, 우리 애국 동지 분들한테,
야, 오늘 그, 저, 사천에 서명 받을 때, 와, 처음에, 야, 이 무슨 외면하고 가는데 보니까, 그 강기갑이 그, 저, 지역구라면서요.
예.
아, 야, 정말, 김방민이 셰르머시 분던데.
예. 오늘 그래도, 그, 옛날에는 그, 서명 받을 때 어떻게 했겠습니까, 우리 동지분들이. 정말로 내가 오늘 피눈물이 고이더라고. 오늘 저 서명대에 과연 이 지역 사람들은 얼마나 껐구나 싶었는데, 지역민들도 그냥 많이 돌아섰는데, 아직도 멀었습니다, 선생님.
아주 멀었다니까.
예.
그, 저, 사천은 우리, 저, 한강선님이 책임지셔야 돼요.
예, 예.
돌아오게 김방민이 때리든지 무슨 뒤통수를 때리든지 해가지고 정신 차리게 만들어야 돼요.
예.
그,
아이고, 선생님, 오늘 해도 어렵던데, 이 국가가 무너지는데, 국민은 없고, 애국자밖에 없던데, 이. 오늘 그, 서명하시는 분들은 국민이고, 서명 안 하는 분들은 그, 국민이 아니잖아요. 지금 다 대거를, 대거를 해가 가야 되는 인간들이지.
그거는,
오늘 우리 동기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우리 선생님도 수고 많으셨고, 예, 내일 또 하늘로 또 날라서 가셔야 되겠네요, 선생님은.
그, 예, 그, 오늘 서명 안 한 사람들은 대한민국 그 국민들 아니고, 저, 외국에서 관광 온 사람들이에요.
예.
관광 온 사람들.
그렇지.
예. 아무 상관없어요. 뭐, 나라가 무너지든지 말든지 그 사람들은. 지금처럼 밥, 지금처럼 밥 처먹을 줄 알고 있죠.
이, 어, 그게 옛날 한번 보여서, 조만간에 라면 하나 오만 원, 베네수엘라는 미국이 옛날 떠났습니다.
미국 대사관을 나갔습니다. 그저께.
아, 참. 그래요.
예, 나갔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미군 대사관이 나가버렸습니다. 그걸 뭐냐, 베네수엘라는 끝났고 미개, 미개국으로 남아서 엉망이 될 것이고, 이 김정은이는 문농국이도 정은이가 끝날 때가 다 돼가니까 문농국이도 끝이 날 것이고, 뭐 핵을 뭐 백 개고 천 개고 마음대로 본들 뭐합니까? 쏘지도 못하는 하나의 철 쇳덩어리에 불과한 거를 어, 그걸 무을 주는 나라에 장난을 치야지. 이건 장난일 뿐입니다. 지는 뭐 대그거 찍었었는데 아직은 또 저 삼 대 세습 동무께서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거기에
아니, 그, 아니, 거기 정신 못 차리는 거야. 여기에 있는 그 수석 대변인 정신을 못 차리지. 그거는 자기 그 노선이 뭐 확실한데.
아, 그, 그거는 수석 대비는 예, 치매가 걸려가지고 완전 예, 치매가 심해가지고 그냥 수석 대변인이 안 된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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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김정은이가 수석 대변인에서 안 돼, 니는 그냥 내일 모레 토사구팽. 그게 그냥 문재인, 예, 문재인, 예, 그 문재인이한테 또 토사구팽이 된 게 누굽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 왕따, 왕따를 시키는 것 같더라고.
손석희 아닙니까? 토사구팽. 박영희는 토사구팽을 정말로 좋아해요, 선생님. 거기서 문재인이 치매 걸려서 아웃. 손석희 부역했는데 아웃. 그 말짱 손도 안 대고 아웃 시키잖아요.
예.
형이. 완전 그거 지금 아웃된 거잖아요. 토사구팽. 바로 딱 그거 아닙니까? 토사구팽. 지금 뭐, 또 뭐, 내가 보니까 또 자한당을 좀 이야기를 해야 되겠는데. 자한당에 김진태가 뭐 대크, 저, 저, 대표를 한다고 그러는데, 자한당의 실권은 누가 쥐고 있습니까? 김무성이 쥐고 있고, 그 뒤에 실권은 누가 쥐고 있습니까? 박정희가 쥐고 있습니다. 죽다 깨어나도 김진태가 대, 절대 안 됩니다. 저는 그래 봅니다. 오늘도 안 봤습니까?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앞전에 대통령 때 이방호하고 이재호하고 장난쳐가지고 한 거 안 봤습니까? 그걸 그대로 배운 놈이 누굽니까? 김무성이 아닙니까? 김무성이. 무식하기 짝이 없는 자.
선생님 딱 그, 제가 하는 이야기가 맞을 거예요. 김진태 죽다 깨어나도 당대표 되면은 내 장난건데 내 멸치 한 박스 됩니다. 정말로. 팔딱 뛰면 멸치 한 박스 걸 수 있어, 저한테. 김진태 절대 안 됩니다. 예. 그 뒤에 김무성이, 김무성이 뒤에 박지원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비례대표 뭡니까? 김병주가 있대. 김병주가 무슨 정신으로 들어왔다굽니까? 노무현의 정신으로 들어왔다는데.
노무의 그 부엉이 발이 뛰어내리는 정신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요. 거기에 쓰잘데기 없는 게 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거기에는 현혹대가 있는 짜증난 떨거지들. 김진태는 예, 내가 장난건데 죽다 깨어나도 지는 태극기 세력을 조금 하는 것 같이 하면서도 안 됩니다.
아니, 안 그래도 오늘 그 부산에 내려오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예, 예,
그 김진태가 그 조원진 대표님하고 함께 했으면 지금 난리가 났을 거예요.
예,
뒤집어졌을 건데, 태극기 그 세력들이 결집해가지고, 그죠?
예,
오백만 그게
예, 예.
그 부분이 참 좀 아쉬웠어요.
그 김진태가 또 실수를 한 게 있어요. 여상규 있다며, 여상규. 여상규가 선배거든요. 여상규가, 그 여상규가 사천시 그 국회의원입니다. 여상규가.
예.
그때 김진태가 여상규 지역구에 동행을 했습니다. 당대표 학교라고. 그게 뭐냐면은 그 자체가 김무성이 후임에 갇혀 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만약에 육십이 적 중에 한 명이 여상규인데 그 사법관 법, 법사위 거기라고 여상규가 이선이라고 힘을 보태기라고 생각했는데 그 뒤에는 김무성이가 있기 때문에 죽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뭐, 하여튼 뭐, 뭐, 그 뭐야, 다른 사람 대행보다 뭐 김진태 대행이 나을 거고, 일단 뭐 그거는, 그런 부분은 내가 볼 때는 뭐 이야기를,
예.
안 하고, 안 하고 싶어요.
선생님, 제가 그냥 지금 불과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죽탄,
아니, 김진태가 태극기 바람에 그 김진태가 뜨, 떴지 않습니까? 그, 그 태극기 할 때 그렇게 지지했던 사람들을 배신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사실상.
예,
그 태극기 세력을 따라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참 소신이 없는지, 뭐, 리더십이 없는지, 뭐, 하여튼 참,
예. 아직도 초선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초선이고, 이게, 그, 이게 변재혁인가, 이게 진성인가, 면식이 공안검사를 했다 그런 사람이 그걸 넘어갈 정도 같으면은 자기는 결기가 있다 생각하는데 결기가 아니고 그거는 앞에 볼 줄 모르는 겁니다. 왜? 이 당에 가갖고 당에 대해서 아는가 모르겠지만은 그 당 세력이 어느, 어느 놈이 지고 있는가. 김무성이 들어오니까 바른, 똥마른 당 갔다가 들어오니까 어느 누가 말 한마디 했으니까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못했으면은 그 실제는 김무성이가 똥마른 당 가 있어도 자한당을 지고 흔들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아이고, 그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역적, 역적들은, 역적들은 우리가 깨부셔야 돼요.
예.
예, 하여튼, 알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시죠, 또.
예. 그래서 오늘 주제가 저 뭡니까? 손석희 아닙니까?
예.
손석희, 손석희 서정기 선생님 왜 터졌습니까? 손석희를 묻으려고 그러는 거는, 손석희를 꺼낸 거는 또 보수에다 딱 던져주는 이유는 손혜원이 묻으려고 꺼냈잖아요.
예.
손혜원이 저 김태우 사무관님 이야기하고 나니까 사무관님 나하고 딱 논평하고 나니까 손혜원이 딱 터졌고, 손혜원이 딱 나가고 또 이리 하니까 희지부지 하다가 어? 박지희하고 싸움 뒤붙이는 지 하다가 딱 꺼내는 게 손석희 꺼냈다 아닙니까? 다음에는 누구 꺼냈긴고, 다음에는 다음에는 꺼낼 사람이 별로 없다 아닙니까? 벽발이 다, 아직 다 나왔나요? 여기 하나 있네. 저 적화대에 있는 띵띵무이한 돼지 같은 여자 하나 있다 아닙니까? 돼지 같은 여자. 춤, 춤도 막춤도 잘 추던데. 어, 이거 니나노 집에서 놀아시는 건 모르겠는데. 그 사람 놀 때 생각하는데. 선생님 그렇지 않습니까?
그 성은 김씨고 이름은 위에 저 삼 대 세습에 손자하고 가운데 정자가 같던데.
예, 하여튼 알겠습니다.
예. 그런 거건데, 예.
아, 서울 도착하셨군요.
예, 오늘 도착하고 선생님 수고했습니다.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동기분들,
그 사천에 그 사람들 좀, 그, 좀, 그, 적극적으로 하게 좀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숙제를 받아드리겠습니다.
이 가들 말 되게 안 뜬데 보니까.
숙제를 열심히 해서 완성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최선이 아니고 되도록 해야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멜공!
자, 자, 다신가 듣고 가겠습니다. 일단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넋이라도 잊고 일편단심이야 다시 주님 있으랴. 다시 갈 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기다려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죽고 죽어 이백 번 고쳐주고